안녕하십니까? 통하게 하는 통박사 섬김이 정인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든 질병에는 그것이 악화돼서 우리 몸으로 드러나게 되는 표현된 증상이라는 내 느낌이라는 것이 있죠. 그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생각합시다. 내가 돌을 씹어도 소화가 된다. 제 경험에 비춰보게 되면 그들 가운데 상당 부분의 사람들이 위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좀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내 몸의 문제가, 즉 안 좋은 상태의 질병의 문제가 진행하고 악화돼가는 과정 속에서도 내가 느끼지 못하면 나는 그것이 병이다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과 상담하고 그들을 만져보고 함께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상담하다 보니까 꽤 많은 사람들이 내 몸에 문제가 진행하고 있는데 그 진행 여부를 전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몸에는 반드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모든 질병의 원인은 오장육부 내장에서 비롯하여 깨끗한 피를 만들지 못하면서 혈액순환의 이상과 함께 그 피의 공급이 안 되는 그 부분, 어떤 사람은 간으로, 어떤 사람은 어깨로, 어떤 사람은 무릎으로, 그럼 거기는 반드시 문제가 진행하게 되죠. 그것이 진행의 역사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진행하고 악화됐을 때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 몸에는 자가치유 능력이라는 것이 있어서 스스로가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가 진행 악화되고 난 뒤에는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는 자가치유의 저력의 힘이 그 이상은 발휘를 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럴 때는 반드시 우리 몸을 통제, 관리, 운영, 조절하고 있는 뇌가 나에게 알려줍니다. 그 알려주는 것은 표현돼서 증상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일단 표현 증상 아니면 증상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증상으로 표현되는 것은 종류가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열이 생기는 경우도 있죠. 어떤 경우는 뭐 먹먹하다, 어떤 경우는 심하게 가렵다, 또 어떤 경우는 통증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그 외에도 너무 심한 뭐 결림 또는 쑤심, 그러한 여러 증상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이것을 한결같이 우리는 표현 증상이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재밌게도 우리가 느끼는 이 모든 느낌이라는 느낌신경은 반드시 뇌가 알려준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우리 몸에 약 육십조 개가 넘는 모든 세포를 통제, 관리, 운영, 조절, 재생하면서 그 회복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관리하는 뇌는 어느 부분의 이상이 좀 심하여 스스로가 그 일을 다 이루지 못할 때 나에게, 저는 이것을 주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인인 나에게, 주인인 주인님, 무릎이 고장났으니 좀 도와주세요. 너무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주인님, 주인님, 속이 쓰리잖아요. 위가 고장났거든요. 좀 제발 좀 그런 음식 좀 먹지 말고 꼭꼭 씹어 먹고 제때에 먹으면서 좀 소식을 해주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주인님이 좀 도와주세요. 이런 스물네 시간 보내는 사인이 바로 뇌가 알려주는 신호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느끼는 정상이 아닌 가려움이든 뾰루지든 통증이든 쑤시든 결림이든 그 모든 표현되는 것은 증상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혈압 이상이다, 고혈압이다, 피의 압력이 높다는 뜻이죠. 저혈압이다, 피의 압력이 낮다는 것이다. 당뇨병이다. 뇨 소변에 당, 설탕이란 당분이 섞여 나온다는 뜻이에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약 삼만 가지 정도의 병명을 정해놓고 있다는 것을 저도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 삼만 가지의 대부분의 병명은 전부 증상을 이름으로 붙여놓은 것이 병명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 이후에 저와 함께 생활의학, 즉 실생활 응용, 생활 건강으로 우리 몸의 건강을 찾아가는 모든 방법에는 원인과 표현된 증상으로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해결해 가야 하는지에 대한 것을 앞으로 함께 자세히 재미있게 또 실생활에서 응용할 수 있도록 얼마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결과치 좋아지는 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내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내가 만든 병 내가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건강발전소 정인 내 몸 자가치유학회에서는 이 모든 방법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증이 있다든가 하시게 되면 얼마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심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빵캐스트.